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준비한 논문은 Vision Transformers Need Registers라는 제목의 ICLR 이천이십사 년도에 나온 논문입니다. 어, 최근 논문들 관련돼서 좀 찾아보다가 좀 재밌어 보여서 읽어봤습니다. 어, 수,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이 진행을 할 텐데요. 이 논문이 다른 논문이랑 좀 순서가 다르게 related work을 conclusion 바로 앞쪽에다 놔서 설명하기가 살짝 제가 버거울 것 같아서 related work는 중간중간에 필요할 때 넣어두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순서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표에 앞서서 저자분을 보면 어, 최근에 좀 많이 쓰이고 있는 vision transformer 중에 하나인 DINO 브이투를 만드신 저자분이고 현재는 메타 에이아이에서 PhD 과정을 하시면서 계신 것 같습니다. Introduction부터 시작을 하면 굉장히 옛날로 한번 거슬러 올라갔다 올 건데요. 어, 지금 예전부터 지금까지 Computer vision에 대한 task 중에서 가장 어, 주가 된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task가 이미지를 어떻게 feature, feature로 만들 것이냐가 제일 큰데요. 그래서 굉장히 클래식하게 옛날부터 심지어 지금까지도 사용되고 있는 것, 알고리즘 중에 하나가 SIFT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떠한 키포인트 이미지가 있을 때 각각의 키포인트들에 어, 그 키포인트를 설명할 descriptor를 어떻게 붙일지가 사실은 지금 딥러닝에 하고 있는 피, 이 이미지에 대한 feature를 어떻게 줄 거냐랑 굉장히 흡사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SIFT가 되게 수학적으로 일일이 계산을 하던 걸 방대한 데이터로 어, 우리가 알, 알진 못하지만 어떠한 수식적인 계산으로 풀어내게끔 만든 게 deep neural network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굉장히 많은 분야 방법으로 연구가 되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런 deep neural network를 사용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가장 먼저 대두되고 항상 주목받고 항상 이걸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deep neural network는 dataset에 굉장히 크게 의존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 데, 어, 이러한 이미지를 이러한 feature로 보낼 거야 라는 식으로 학습을 하려고 해도 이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인지 특정한 loss나 object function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그거에 대한 labeling이 거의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annotation을 하기 위한 cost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특히나 이게 medical이나 특정 특정한 task로 이렇게 특정 specific하게 특정되게 되면 더 cost가 많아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최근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기법 중에 하나가 이미 존재하고 있는 방대한 양의 dataset, set으로 일단 모델을 robust하게 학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델을 어, 방대한 양의 dataset으로 학습을 했으니까 특정한 feature extractor로서는 사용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 모델이 뽑는 feature를 가지고 다양한 downstream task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이 최근 들어 많이 사용되고 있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이런 feature extraction을 위한 pretrained 모델을 어떤 식으로 사용했나를 보면 뭐 맨 처음에 나왔던 AlexNet에서 그것보다 성능이 좋은 ResNet이 나오니까 ResNet으로 그 pretrain 모델이 바뀌었고, 그리고 Vision Transformer라는 더 강력한 모델이 등장을 함에 따라서 이 Vision Transformer로 이제 또 pretrained 모델의 트렌드가 또 바뀌게 되었는데요. 이 Vision Transformer도 어떻게 pretrain으로 학습을 했느냐에 따라서도 모델이 다양하게 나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있는 모델이 DeiT라는 모델 라벨이 특정 라벨 supervision으로 이미 라벨이 있는 상태로 학습이 된 모델이 있고, 두 번째로는 CLIP이로 CLIP이라고 어, 이미지 feature만이 아니라 텍스트 feature도 같이 align하게 테, 어, 학습을 시켜놓은 모델이 대표적으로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델들도 결국엔 라벨 supervision, 텍스트 supervision이라는 어떠한 특정한 supervision 되어 있는 annotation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pretrain를 하기, 하기 위해서는 다시 또다시 annotation 된 데이터가 필요하다는 한계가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annotation 된 dataset의 한계를 좀 더 극복하려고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고 아직까지도 대두되고 있는 주제가 self-supervised learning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제가 옛, 옛, 옛날 옛적에 masked encoder를 발표를 할 때 한번 썼던 문구를 다시 한번 갖고 왔는데, 간략하게 설명하면 self-supervised는 어떤 특정한 라벨 없이도 그냥 이미지 자체로 pretext task를 하나 특정하게 정의를 해서 그 pretext task로 학습을 한 다음에 이 모델로 downstream으로 transfer learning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옛날, 옛날부터 사용됐던 방법은 이제 두 이미지가 같은 이미지인지를 확인하는 것도 있었지만 최근 들어서는 MoCo라고 하는 contrastive loss로 사용을 해서 같은 이미지, 같은 패, 같은 patch인지 아닌지를 대용량으로 query를 만들어서 하는 방식도 있고 어, 유명한 masked autoencoder라는 masking을 일부러 해서 이걸 reconstruction 하는 거를 pretext task로 정의를 해서 이러한 self-supervised를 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던 이유는 그 중에 하나인 DINO와 DINO 브이투가 여기서 backbone으로 사용되고 주로 어, 얘기하고 있는 모델이기 때문인데요. 어, DINO는 self-supervised learning 방법 중에서 knowledge distillation이라는 방식을 착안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어, 왼쪽에 보이시다시피 student와 teacher를 두 개로 놨을 때 어, 똑같은 이미지에 대해서 다 각기 다른 augmentation을 줬을 때 어, student가 teacher를 따라가게끔 loss를 주어서 스스로 학습을 계속하도록 만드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딱히 별다른 라벨이 필요 없는데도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이 picture에 대한 attention map을 visualize 했을 때 semantic한 정보가 잘 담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 이러한 semantic한 정보가 있음을 사용을 해서 만, 어, 사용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래에 있는 이미지처럼 object가 뭔지는 몰라도 일단 object가 있다는 걸 detection하는 방식인데요. 그래서 여기서는 러스트라는 알고리즘을 대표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 러스트가 잘 작동한다는 거는 DINO라는 모델이 이 semantic한 feature를 잘 뽑고 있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음은 이 DINO에서 그 다음 버전으로 나왔던 DINO 버전 이입니다. 이 저자분이 쓰신 논문이기도 한데요. 어, 이 논문은 DINO의 다음 follow-up으로 나오긴 했지만 DINO랑 완전 똑같다고는 할 수 없고 이전에 나온 아이봇이라는 모델의 모델을 좀 더 대용량의 데이터로 좀 더 정제된 데이터로 한층 더 성능을 높일 수 있도록 학습을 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미지 단에서 서로 같은 이미지인지 한 번, 그리고 patch 단에서 서로 같은 patch인지 한 번, 이렇게 두 번으로 이렇게 Self-supervised pretext task를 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DINO 브이투도 DINO 못지않게 아래처럼 semantic한 정보도 많이 나, 나타냈고 그리고 이 DINO 브이투 다음에 linear한 prediction predictor를 넣어서 각각 다른 task를 진행을 했을 때도 어, 좋은 성능을 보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렇게 좋은 문, 모델들을 보고 이 저자분이 하나 어, 의아했던 거는 오른 보이시는 것처럼 가운데쯤에 있는 DINO base 모델을 뺀, 뺀 나머지 Vision Transformer 모델들은 어, attention map을 visualize 했을 때 그림과 같이 semantic한 정보를 담는 attention map이 아니라 어, 어디에 attention을 하든지 알 수 없는 아, 여기서는 artifact라고 하는 어, 알 수 없는 토큰의 attention이 잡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problem을 봤을 때 어, 앞서 말했던 러스트라는 semantic한 정보가 굉장히 잘 뽑혔다면 잘 작동해야 하는 unsupervised object detector가 DINO에서만 잘 작동하고 다른 Vision Transformer에서 작동이 잘 안 되는 이유도 여기서 꼽았습니다. 그러니까 semantic한 정보에만 attention을 하는 게 아니라 이상한 atten, 토큰에도 attention을 하고 있다는 거를 보여준 건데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 이 옆에 있는 디이아이티나 OpenCLIP도 얘기를 하지만 보통 DINO 브이투와 DINO를 중점적으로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 토큰이 무엇인, 어떤 거를 어, 아, 어, artifact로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분석을 먼저 하는데요. 어, 같은 이미지를 넣었을 때 왼쪽은 DINO에서 나온 거고 오른쪽은 DINO 브이투에서 나온 feature들 attention을 어, normal, norm한, normalize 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오른쪽에 어, plot 한 것처럼 DINO에서는 high norm, high norm을 갖는 값들이 거의 없지만 DINO 브이투에서는 특정, 여기서는 백오십이라고 지칭을 하는데 백오십 이상의 high norm을 갖는 토큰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여기서 high norm은 대략 한 이 퍼센트 정도 등장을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백오십 이상의 norm을 갖는 토큰을 outlier token 혹은 high norm toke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제 여기 이 토큰이 왜 언제 생기는지를 또 확인을 해봐야 돼서 이 모, 모델의 layer마다 각각 계속 어, 그 normalize를 하면서 값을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사십 layer ViT G로 확인을 했을 때 열다섯 번째 layer부터 이게 발생을 하고 그리고 training, pre-training을 하기 위해서 training iteration을 돌 때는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지점부터 high norm이 발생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모델의 크기별로 비교를 했을 때도 모델이 커질 수, 커지는 시점부터 이게 이 high norm이 발생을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즉, 트레이닝 하는 중간에 모델이 큰 경우에 발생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attention이 잡히는 이 토큰에 어떤 정보가 있는지를 또 확인을 해보는데요. 그렇다면 이 high norm이 의미하는 게 어떤 정보인지를 확인을 했을 때 첫 번째로는 이 high norm으로 뽑히는 이 outlier, 여기 artifact in patch가 있다면 그 주위의 patch들이랑 con, cosine similarity로 어떤 유사도를 갖고 있는지를 하나하나 계산을 합니다. 이때 어, artifact가 갖는 patch 주위에 있는 patch들이랑 굉장히 높은 cosine similarity를 보이고 그 외에 다른 그 artifact가 크게 잡, 그 norm이 크게 잡히지 않은 다른 normal patch랑 normal patch의 주위에 있는 patch들끼리의 cosine similarity는 낮은 cosine similarity를 갖는 것을 보입니다. 이때 의미한다는 것은 high norm patch가 갖고 있는 patch 주위의 patch들과 정말 중복된 정보가 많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두 번째로는 이제 이 high norm 토큰 자체가 그렇다면 원래 그, 그 patch embedding이 나왔을 때 그 value 값 자체로 봤을 때는 어떨지를 확인을 했던 실험인데요. 첫 번째로는 포, position prediction으로 학습을 시켜봤을 때 얘가 어떠, 어떤 식으로 position prediction이 되는지, 그리고 reconstruction을 하도록 prediction reconstruction을 하도록 학습을 해놓고 accuracy를 확인했을 때 어떤지를 각각 확인을 했을 때 어, normal한 것보다 outlier, 즉 artifact라고 보는 patch들 자체가 포지션에 대한 정보를 많이 갖고 있지 않, 않고 recon 그 픽셀 값 자체를 다시 reconstruction 하기에도 좀 부족한 값들을 정보들을 갖고 있다고 어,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러면 이 artifact들이 어떤 식, 어떤 식의 information을 갖고 있을까도 다시 한번 확인을 하는데요. 이번에는 classification에 어떤 영향을 주는 artifact인지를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classi, classification token 이외에 나오는 feature들로 어떠한 classification을 할 수 있는 classifier를 학습을 시킨 다음에 각각 확인한 결과입니다. 당연히 ViT 모델 자체, 그 Transformer 자체가 classification token, classifier token을 이용해서 classification을 하기 때문에 클래스 토큰이 제일 높은 accuracy를 보이지만 그 다음 underbar로 칠해져 있는 그 다음 accuracy를 봤을 때 outlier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즉 학습이 모두 되고 나서 이 outlier patch 하나에 글로벌한 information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classi, classification을 할 때 중요한 정보들이 이 patch에 들어갔다는 얘기인데요. 정리를 해보자면 이 토큰들은 어떤, 어떠한 feature인지, 어떠한 feature가 굉장히 높은 normalize를 갖고 이 발생하는 뭐 과정은 트레이닝 중간에 너무 큰, 굉장히 큰 Transformer를 학습할 때 발생하는데 이때 토큰들은 어, 자기 자신의 위치에 대한 정보나 그 위치에 대한 어떠한 픽셀 값 같은 그런 정보는 충분히 갖고 있지 않, 않지만 결국에는 글로벌한 information을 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자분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모델이 큰 모델을 학습을 할 때 자기 스스로 이 patch가 의미 있는지 없는지를 판별하고 자기가 학습을 하면서 필요한 글로벌한 information을 여기에다 다 넣어놓고 있다라는 추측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래서 나, 가정을 하신 게 어, 큰 모델이 충분히 학습을 하다 보면 그 자기 자신이 필요한, 자기가 학습하는데 필요한 글로벌한 information을 특정, 정말 의미 없다고 판단되는 토큰에다 우겨넣고 있으니까 이, 이, 그 artifact가 발생하게 되고 있다라고 판단을 했고, 이 저자분들은 원래 그 semantic한 정보를 좀 더 학습에 영향을 잘 주기 위해서, 즉 이 모델 스스로가 어, 어떠한 특정 위치에다 global information을 계속 저장하는데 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새로운 register라고 불리는 토큰들을 그냥 의미 없게 그냥 쭉 더 추가를 합니다. 즉 모델이 학습하면서 어, 알아서 register 토큰에다 알아서 뭐 쓰고 싶은 만큼 쓰도록 하, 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전에 Transformer 관련해서 이런 additional한 토큰을 넣는 게 과연 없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사실 ViT 자체도 클래스 토큰이라는 것도 사실 이미지 이외에 추가적인 토큰을 붙이는 거고, 어, 네, 아래처럼 BERT는 엔엘피긴 하지만 이때도 classification token이 필요하기 때문에 각각의 additional한 토큰이 들어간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더불어서 어, 비아이티라는 모델에서도 마스크라는 토큰을 넣긴 하지만 결국에 우리가 원하는 건 이 마스크 토큰을 넣음으로써 뭔가 의미 있는 값을 얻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앞선 additional한 토큰을 쓰는 Transformer들은 모두 각각 뭔가 의미를 찾고자 하는 목적으로 넣어지는 겁니다. 즉 이 저자분들이 얘기 말, 말하는 것처럼 어, 학습 중간에만 사용되고 학습 이외에는 전혀 사용하지 않을 그런 쓰레기통 같은 토큰을 넣은 이전 연구가 거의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게 맞는지를 확 증명하기 위해서 이제 실험을 진행하시는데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DeiT, OpenCLIP, DINO 브이투를 baseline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나와 있는 그림은 이해를 위한 DeiT 모델의 baseline, baseline 모양입니다. 어, 첫 번째로는 performance regression으로 어, 이 register를 추가했을 때 성능이 떨어지지 않는지 혹은 상승이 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실험입니다. 그래서 디아이티와 그 DeiT register를 붙인 버전으로 ImageNet 아이디 이십 케이 뉴, 뉴욕 dataset, 즉 다 이미지 classification으로 확인을 해본 결과인데 어, 성능이 유지되거나 오히려 증가한 경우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리고 OpenCLIP에 대해서도 zero-shot으로 학습, 해, 학습을 해보았을 때도 register를 넣었을 때 학습 성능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register의 개수들, 그 토큰을 몇 개를 부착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도 실험을 여러 가지 진행을 하시는데 dataset마다도 다르고 이 어떻게 그 downstream task를 어떤 식으로 하는지에 따라서도 좀 사실 성능이 다르다고는 얘기했지만 이미지넷에서는 보통 상승세로 보였고 어 그래서 이 저자분들은 여기서 나오는 모든 register 실험은 register 토큰 네 개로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register 토큰에 대해서 각각 개수마다로 이 아, 마지막 layer에서 나오는 attention을 확인을 해봤을 때 맨 처음에 register를 쓰지 않았을 때 artifact가 나오는 것에 비해서 semantic하게 더 잘 attention을 주고 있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object discovery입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DINO에서는 잘 작동하는 러스트라는 object detection 모듈이 이 디아이티나 OpenCLIP, DINO 브이투에서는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다면 register를 꼈을, 넣었을 때 이 register가 잘 semantic한 정보를 뽑으면 러스트에서도 좋은 성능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전과 그 이후로 생각을 어, 실험을 해본 건데요. 각각 register를 꼈을 때가 거의 한 이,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 학습 성능이 잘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한 가지 그 저자분이 남긴 아쉬운 점은 어, DINO나 DINO 브이투에 나온 DINO 브이투 register 버전이 이전에 나왔던 DINO로 사용했을 때 RUST 성능보다는 떨어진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도 register를 꼈을 때 성능 향상이 보이기 때문에 유의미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qualitative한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 실제로 이 register에 잡히는 attention이 어떤 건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각각의 이 토큰에 잡히는 attention. 그래서 classification 토큰 같은 경우에는 이 물체들에 잘 잡히는 것을 보이고 있지만 사실 register 같은 경우에는 이 모델한테 그냥 무의미하게 준 토큰이기 때문에 어디에 attention 잡히는지는 사실 어, 알 수가 없긴 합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특정 어느 학습에 용이하기 때문에 어딘가에 계속 register가 attention을 하고 있, 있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conclusion입니다. 이 저자분들은 이제 이 특정 브이아이티에서 계속 나오는 outlier에 대해서 분석을 좀 세세하게 하신 것 같고, 이를 통해서 이 ViT 자체가 학습을 하다 보면 이 토큰들, 이 제한된 토큰 속에서 좀 더 많은 information 넣다 보니까 특정 토큰을 recycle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추가적인 토큰을 무의미하게 넣어줌으로써 오히려 모델이 좀 더 학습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으로 작동할 수 있게끔 register라는 걸 만, 실험을 통해서 증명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